수세 그냥 이것만 싹 없어지면은 그냥 다 됐다고 생각을 하는데 미세하게 구석구석에 남아있는 etching들이 있을 수가 있으니까 항상 물로 하고 에어까지 같이 해서 3way syringe로 물을 충분히 분사를 시켜서 구석구석 있는 거 다 없어질 때까지, 보통 10초에서 원래는 20초까지 수세를 하라고 해요. 그러니까 잠깐 이렇게 해버리고 벌써 눈으로 봐서 없는 것 같다고 생각할 때까지 하지 말고 충분히 수세를 갖다 많이 해주는 게 하면 해줄수록 좋아요. 만약에 etching이 조금이라도 남아있으면 나중에 전부 다 필링하고 나서 환자분이 되게 싫어하세요. 안에서 계속 etching이 되고 있으니까. 자, 그래서 etching을 다 끝내고 난 다음에는 주변 부위까지 다 골고루 에어를 불어서 뽀얗게 뽀얗게 될 때까지, 전혀 물기가 남아있지 않을 때까지 말려줍니다. 우리가 쓰는 지금 4세대 SE 본드는 primer를 따로 적용을 시키고 bonding을 적용을 시키기 때문에 그런 타입의 bonding의 경우에는 아주 바짝 말리지 않으면은 나중에 접착 강도가 확실히 떨어져요. Wet bonding이라 그래서 우리가 5세대 이후에 이제 나와 있는 bonding들은 약간 젖어 있어도 물기가 약간 있어도 bonding을 칠했을 때 타고 들어가서 스며드는데, 그런 경우에 이제 primer가 같이 적용이 돼 있기 때문에, primer하고 bonding이 같이 적용이 돼 있기 때문에 그런 애들도 같이 말려줘야 돼. 적용되는 시간 자체가 필요해. 그걸 갖다 적용을 잠깐 시켜놓고 우리가 SE 본드 bonding 바르는 것처럼 바로 curing을 시켜버리면 5세대 bonding 같은 경우에는 그것도 마찬가지 시린 증상이 나타날 수 있어요. 하여튼 그래서 etching을 하고 나서 뽀얗게 될 때까지, 아주 물기가 없을 때까지 주변에서 말려줍니다. 이 말리기 전에 항상 이 3way syringe에 물기가 남아있으니까 이 3way syringe를 항상 이 옷이나 아니면은 구멍포에다 항상 불어서 물기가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이게 구멍포에다 부는 이유는 이게 물기가 나오면 구멍포가 젖죠. 그러니까 젖는지 안 젖는지 항상 확인을 해서 물기가 전혀 나오지 않을 때까지 바람을 불어주고 그 다음에 환자에 관해서 계속 에어를 불어줘야 돼. 안 그러면은 여기서 계속 물이 튀어나가기 때문에 말려봐야 말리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깨끗하게 뽀얗게 될 때까지 이제 적용을 시키고 처음에 primer를 적용을 합니다. Primer를 etching이 되어 있는 부분에 골고루 전부 다 적용을 시키고 10초 정도 적용을 시켜서 충분히 와동 안에 스며들 수 있도록 만들어준 다음에 다시 한번 에어를 구멍포에다 확실히 불어서 물기가 안 나오는지 확인을 한 다음에 primer를 불어서 말려줍니다.
Primer를 말릴 때도 primer가 막 어느 정도 남아있고 물기에 젖어있는 상태로 말리는 게 아니라 확실하게 말려줘야 돼요. 확실하게. Primer가 충분히 10초 정도면은 etching이 된 표면에 적용이 됐기 때문에 불려서 나가는 것도 조금은 뭐 있을 수 있겠지만 나머지 부분 충분히 젖어 들어가기 때문에 확실히 말려줘서 이 primer 안에는 휘발 성분이 있어요. 이 휘발 성분이 확실하게 날아갈 수 있도록 확실하게 말려주고 bonding을 적용을 합니다. Bonding도 마찬가지 아까 etching이 되어 있던 표면을 전부 다 덮어서 골고루 bonding을 적용시켜주고, bonding은 10마이크로미터, 4마이크로미터부터 10마이크로미터 정도 두께로 도포가 되는 게 맞는데, 우리가 저렇게 액체를 좀 많이, bonding을 좀 많이 적용을 시켰을 때는 코너 부분에, line angle 부분에 항상 그 bonding이 과량으로 남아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은 나중에 강도가 떨어지겠죠. 그래서 에어를 한 번 더 불어줍니다. 그런 부분들에 bonding이 좀 많이 남아있지 않도록 bonding을 불어줘요. 근데 이때 너무 세게 불면 bonding이 다 날아가 버리고 너무 얇게 남기 때문에 이때는 굉장히 젠틀하게 살살 에어를 불어서 bonding이 많이 옆으로 이제 나가는 게 아니라 골고루 깔리는 느낌으로 bonding을 불어줍니다. 그리고 나서 왜 time이 fix지? 이게 time fix 어떻게 푸니? 소프트는 무조건 20초구나. 자, bonding을 하고 나서부터는 10초간 광중합을 시켜줍니다. 자, bonding이 이제 충분히 경화가 됐으면 그 다음에 이제 레진을 적용을 시키는데, 와동이 아주 깊은 경우나 와동이 아주 가느다란 경우에는 flowable 레진을 사용을 해요. 그래서 flowable 레진을 일정량 적용을 시키고, 이 flow 레진은 주사 형태로 있기 때문에 안에 기포가 발생을 할 수가 있어요. 안에 이제 기포가 있게 되면은 와동 안에 그대로 적용을 시켰을 때 이 안에 기포가 같이 묻어나게 되는데, 그럼 dead space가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dead space가 없고 골고루 펴질 수 있도록 Explorer로 잘 적용을 시켜줍니다.
그래서 육안상으로 보이는 기포가 없는 걸 확인을 하고 다시 curing을 시켜줍니다. 이때 원칙은 레진은 20초 curing이에요. 근데 우리가 적층 충전을 하고 와동 깊이가 아주 깊지 않은 경우에는 잠깐 잠깐 curing을 하고 한 5초 정도 curing을 하고 뺐다가 다시 위에다 충전을 하고 5초 정도 curing을 하고 맨 마지막에 세팅이 되면서 curing을 마무리를 합니다.